형들, 요즘 월가에서 AI 종목 이막이 열린다고 수군대는 거 알아? 왜냐고? 일 분만 집중해. 단순히 에이아이가 유행이라서? 아니야. 돈이 움직이는 근거 세 개가 있어. 첫 번째, AI 인프라 확대. 월가 컨센서스 기준으로 빅테크 하이퍼스케일러의 이천이십육 년 CAPEX 추정치가 더 올라가고 있어. 간단하게 설비 투자가 늘어날 예정이라 AI 기업 매출이 한 번 더 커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야. 두 번째, AI 기업들의 실적이 옮겨붙는 시점. 시티는 이천이십육 년에도 에이아이를 핵심 테마로 보고 있어. 인프라 공급자에서 에이아이를 도입해 돈 버는 기업으로 관심이 이동할 수 있다고 보는 거지. 즉 에이아이를 만든 회사뿐 아니라 에이아이로 비용 줄이고 매출 늘리는 회사도 같이 뜰 수 있다고 해석하면 돼. 세 번째, 거시환경. 월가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을 이렇게 예측하고 있어. AI 투자 이익 증가로 인한 시장 상승의 큰 축으로 작용할 거야. 금리 부담이 완화되는 흐름이면 성장주 valuation도 숨통이 트인다고 해석하면 돼. 하지만 명심해야 되는 게 있어. 매수 전 현금 흐름 실적 체크는 필수니까 이천이십육 년 오는 기회를 놓치지 말자고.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고 궁금한 건 댓글로 적어줘.